자, 11월 6일 코스피, S&P, 나스닥 시황 분석 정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9일 전이에요. 9일 전. 토요일 날, 일요일 날 빼고, 자, 요 날입니다. 자, 코스피 1400 깨지는 날 올 것. 내 분석은 한 번도 틀린 적없다. 포스터 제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요. 자, 여기 보시면 대한민국 국가 부도의 날, 제2 IMF 경제대공황, 퍼펙트스톰, 블랙스완, 외환위기, 그 다음에 유가-급락, 얼마 남지 않았다. 인생을 바꾸고 싶은 자 나를 찾으라 라고 제가 분명히 시황 분석을 올려드렸고요. 여기 동영상을 보시면 마지막 기회가 한 번 남아있다 라고 제가 분명히 동영상에다가 녹음했습니다. 자, 언뜻 언뜻, 자, 시간이 좀 그니까 그냥 대충대충 본 사람들은 몰라요. 자, 제 방송은 대충대충 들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여기 포스트에 보시면 마지막 기회가 한 번 남아있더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자, 제 예측대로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지켜볼까요? 마지막 기회가 한 번 남았다라고 제가 이야기했죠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 날이에요. 요 날. 자, 요 날입니다. 토요일 날, 일요일 날, 쉬는 날 빼고 바로 요 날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주가가 한 번 빠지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빠져나올 수 있는 기간은 한 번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이날 이후로 주가가 지금 연일 지금 급등을 했잖아요. 급등을 한 이유가 뭘까요? 이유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듣고 도둑 방송을 들으시면 여러분들 투자해서 깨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S&P, 나스닥, 그 다음에 선물 옵션 ELW, 자, S&P, 그 다음에 코스피, 코스닥이 오를 것인가 내릴 것인가, 제 시황 분석을 보시고서 이제 마지막 기회가 한번 남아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자, 이날 선물 레버리지에다가 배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콜 옵션에다가 배팅을 한 사람은 지금 약 2000%가 넘는 수익이 터졌습니다. 자, 2000%가 넘는 수익이 터졌는데 일주일 사이에 일주일도 안 된 이 금액에 얼마가 올랐다? 지금 파생상품, 자, 콜옵션에서는 지금 2000%가 넘게 지금 터졌습니다. 자, 터진 이유가 딱 한 가지죠. 이런 걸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시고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? 제가 제 동영상에 며칠 전에 말씀드렸죠. 자, 분명히 저는 이야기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빠져나올 시간은 이제 한 번 기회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한 번 기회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얘가 지금 마지막 발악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.
자, 시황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피 1400포인트 깨지는 날 곧 오게 될 것. 자, 이 곧이 뭐 앞으로 뭐 10일 후냐, 한 달 후냐 이게 아니에요. 자, 이 코스피, S&P, 나스닥 같은 경우는요, 장기선을 보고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큰 맥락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미 2021년도에 이 동영상을 보시면 2021년도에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습니다. 1월 16일 날 이미 코스피는 최고 고점을 쳤다. 나는 더 이상 바로 요 날입니다. 요 날이에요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잠시 반등했죠. 자, 이날 이후로 저는 이미 대한민국 주가는 끝났다라고 제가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고, 그리고 난 다음에 2023년도에 바닥을 찍고 주가가 조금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